우리 정길만님 우측 상단에 자동차 보험. 아, 이게 또 대단한 거예요. 이게. 여러분 보세요. 여기 지금 자동차 보험, 이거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. 대박이에요, 대박. 잘 들으셔야 돼. 여기 보면 지금 자동차 보험 다이렉트라고 나와 있어요. 자동차 보험 전용, 뭐 초특급 전용 이렇게 돼 있는데, 지금 있잖아. 원래는 우리 홈인슈 식구들을 위해서 자동차 보험은 우리가 그 안에 단톡방에서 자동차 보험 가입하실 사람들은 단톡방에서 연결 전화번호가 다 있었어요. 했는데, 아, 이쪽으로 또 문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야. 너무 많아서 안 되겠다, 안 되겠다 라고 해서 이쪽 사장님하고 직접 얘기를 했어요. 얘기를 해서 나는 아무것도 가져가지 않겠다. 여러분, 나 진짜 안 가져간다면 진짜 안 가져가. 안 가져가는데, 아, 잠깐만, 나 거짓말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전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. 사실대로 지금 얘기하는 거야. 뭐다? 여기 보세요. 아, 여기 지금 두 개가 있어. 1번 자동차 보험에서 다이렉트, 시퍼렇게 다이렉트로 써져 있는 게 있고, 두 번째는 초특급 전용이라고 써져 있는 거, 시뻘겋게. 이거 차이가 뭐가 있느냐? 지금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여러분 자동차 보험 가입한 사람들 많아요. 많은 게 아니라 대부분 다 가입했어. 근데 아는 지인한테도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아는 다이렉트 쪽으로 해서 그냥 해가지고 하는 사람이 있어. 근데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시는 분들 많거든? 그분들을 위한 요 번호가 두 개가 있는 거야. 위에 번호 이제 설명드릴게요. 위에 번호는 뭐냐? 위에 번호는 뭐냐면 050-6279-6200번 나와 있는 거 있죠? 요 번호는 뭐다? 여러분들이 직접 알아보고 제일 싼 데 가입하는 거야. <laughs> 아시겠죠? 요로 딱 전화하면은 1번은 현대해상, 뭐 2번은 삼성화재, 뭐 3번은 메리츠에서 쭉 있어. 쭉 있으면은 딱 예를 들어 1번, 그러니까 딱 치잖아? 그러면 1번 안내양이 딱 받아요. 사람이 받습니다. AI가 받는 거 아니야. 사람이 받아. 사람이 받아서, 아마 안녕하세요. 네, 어떤 일로 전화, 뭐 어떤 일, 어떤 일은 자동차 보험이지. 아, 뭐 죄송해요. 네. 자동차 보험, 예, 어떻게 설계해 드릴까요? 그러면은 그때 얘기를 하는 거야. 내가 뭐 연식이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고 언제부터 뭐가 있고 뭐가 있다고 하면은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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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현대해상에서는 우리 초특급님 보험료가 50만 10원입니다라고 딱 해줘. 그러면 아, 알겠습니다. 그래서 전화 딱 끊는 거야. 그것도 2번을 눌러. 그것도 메리츠 뭐하고 쫙 해서 제일 싼 걸 하는 거야. 2번 눌렀더니 예를 들어 49만 8,900원입니다. 그러면 또 싸잖아. 그러면은 2번으로 가입을 하면 되는 거야. 단이 아니라 그래서 요 1번 자동차 보험 다이렉트 번호가 좋은 건 뭐냐? 전화를 다 해서 제일 싼 데를 가입할 수 있는 거는 자동차 보험 다이렉트입니다. 이렇게 굉장히 싼 번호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이거 절대 잊어버리면 안 돼. 다 적어놔. 다 메모로 다 적어. 메모로 적어. 메모 적어서 요 번호로 전화하면 제일 싸게 할 수 있어. 단점이 뭐다? 여러분들이 다 전화해야 돼. <laughs> 다 전화하면 거기는 다 담당 전속 설계사들이에요. 설계사들이라 그 사람들이 다 비교를 해주는 거야. 비교가 아니라 거긴만 자기네들밖에 몰라. 그러니까 제일 해서 여러분들이 다 써야 돼. 써서 아 힘들어. 자 이제 현대해상이 제일 싸네. <laughs> 그럼 현대해상으로 가입하시면 돼. 그렇다고 다음에도 똑같이 현대해상이 제일 싼 건 아니야. 계속 수시로 바뀌어요. 그게 바로 요거 1번 자동차보험 다이렉트 10% 겁니다. 알겠죠? 050-6279-6200번. 여기가 그런 거고, 2번은 뭐냐? 자동차보험 초특급 <laughs> 전용으로 돼 있어요. 이거 초특급 전용은 뭐냐면 일로 전화를 하시잖아? 그러면은 우리 자동차 보험을 가입해주는 대리점에서 받습니다. 베테랑 20년도 넘은 사람이에요. 베테랑이 딱 받아요. 아, 여보세요? 그러면 예, 안녕하세요. 예. 초특급 방송 보고 전화했습니다를 꼭 얘기해야 돼. 알겠죠? 꼭 얘기해. <laughs> 초특급 방송 보고 전화했습니다. 어머, 안녕하세요. 라고 받을 거야. 그러면은, 예, 저는, 그러니까 인적사항을 여러분들이 알려주시면 돼요. 거기서 물어보는 대로만 하면 돼요. 뭐 주민번호하고, 뭐 이름하고, 뭐 차번호, 뭐 그거 있어요. 몇 가지가 있어. 몇 가지만 딱 알려주시면 거기서 어떻게 하느냐. 작년에 당신이 가입한 보험은 동부화재, DB손해보험의 어떠한 보험이었는데 그때 보험료는 이렇게 나왔다. 근데 지금 똑같은 조건으로 가장 싸게 가입할 수 있는 데는 현대해상입니다. 라고 해서 여직원이 알려줍니다. 이해하셨죠? 여직원이 딱 알려주면 알겠습니다. 그래서 현대해상으로 가입하면 돼요. 여기는 여직원이 모든 거를 사이트를 다 비교해서 제일 싼 거를 해줍니다. 이해하셨죠? 그렇게 해서 가입하시면 초특급 전용을 해서 바로 one 큐로 끝나버립니다. One 큐. One 큐로 있잖아. 그냥 가락까지 다 빼버릴 수 있어요. 가락이 뭔지 알지, 남자들은? <laughs> 가락까지 한꺼번에 싹 뺄 수 있는 게 초특급 전용이에요. 단 보험료는 자동차 요 초특급 전용 있죠? 080-080-0234. 여기가 보험료는 위에 거보다는 조금 비싸. 조금 비싼 대신 여기는 장점이 하나 있어. 무슨 장점이 있느냐? 초특급 통해서 전화 연락을 드렸습니다. 라고 해서 가입을 하시잖아? <laughs> 뭐가 있어. <laughs> 근데 뭐가 있다고 얘기는 못해. 아유, 그거는 내가 얘기는 못해. 얘기 못하고 뭐가 있어, 여기서. 뭐가 있는데 꽤 크게 뭐가 있어요. 그게 뭐냐고 궁금해요. 빨리 말씀해 주세요. 안 됩니다. 안 돼. 꽤 크게 여기 뭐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전화를 해. 전화를 해서 안녕하세요. 우리 홈인슈 식구도 마찬가지야. 홈인슈 식구입니다. 라면 홈인슈 식구를 말씀을 하시면 되는 거고, 저 초특급 방송 받습니다. 그러면 초특급을 언급하면 돼. 초특급! 이렇게 얘기하면 돼. 그러면 거기서 일사천리를 해줍니다. 최고 친절하게 가장 잘해줄 거예요. 그리고 계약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뭐다? 뭐가 있다.
<laughs> 아시겠죠? 080-080-0234는 초특급 전용 창구입니다. 초특급만 팔고 하면 돼. 따라서 지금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지금 자동차 보험 다 있잖아. 그쵸? 그 홈인슈 식구든 아니든 상관없어요. 여러분들 자동차 보험은 다 있어. 자동차 보험 다 있으니까 이번에 갱신할 때가 됐다. 갱신 한 달 전이든 두 달 전이든 그거 상관없어요. 아무 때나 내가 두 달 후에, 두 달 그때 당일 가면 또 바쁠 수 있으니까 미리 전화해야겠다 그러면 미리 전화를 하세요. 미리 전화를 해서 예약을 걸어 놓으면 돼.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무슨 뭐 5월 21일 날 자동차 보험 만기다 그러면은 5월 22일 12시 땡 되자마자 그때부터는 효력 발생하는 거니까 여기다가 전화하란 말이야. 여기다 전화해서 월 보험료가 평균적으로 한 50만 원 정도 나와요. 50만 원 나오는데 내가 가입한 보험료 전화를 한번 해보시라고. 전화를 해서 내가 가입한 보험보다 비싸다 그러면 가입 안 하면 돼. 안 하는 대신 어떻게 되느냐? 일일이 050으로 전화해서 다 찾아내야 돼. <laughs> 근데 그거 다 귀찮고 전화했더니 진짜 초특급 전용으로 들어갔더니 보험료가 싸다! 그러면은 이쪽에서 가입하시면 돼. 알겠죠? 참고로 아까 얘기했어요. 초특급 당신은 얼마 여기서 처먹는 거야? 저 처먹는 거 10원 한 장 없습니다. 내가 만약에 여기서 처먹잖아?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해달라는 거 내가 다 해줄게. 알겠죠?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. 나는 말하면 약속을 지키는 거야. 약속을 지키는 건데, 말도 진짜 더럽게 안 듣더라고. 맨날 거짓말만 시키는 애가 있어요. 그런 애들이 말을 남의 말을 듣지도 않아. 알겠죠? 여러분 다 적어라. 080-080-0234. 알겠죠? 다 적어놔요. 일일이 하겠다 그러면 050-6279-6200번으로 하시면 되고. 알겠죠? 아, 그래요. 아, 좋아. 아, 좋아. 어때? 아, 좋았죠?
초특급의 보험 생방송을 검색을 하셔서 구독하기 버튼과 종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